넌 나이가 몇이니?
스물하나요.
군대는?
아직요.
와우!
영장 볼 때마다 난 가슴이 아파. 길을 가다 보게 된 의무경찰이란 형들 알게 됐어.
하얀 근무복에 구두를 신고 형광조끼에다가 근무 못 쓰면 나에게 모두 눈이 쏠려.
외출은 일주일에 한 번 나가고 외박은 두 달마다 삼 박 사 일 나가지.
대한민국 의무경찰 탐이 나지 의무경찰.
근무는 누구보다 철저히 하고 안에서 자기 개발 시간 충분해. Oh yeah.
대한민국 의무경찰 보고 싶지 의무경찰. 군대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널 어쩌면 널 어쩌면 좋니? 의경 왜 이렇게 좋니? 이경 때부터 수경까지 너무나 완벽하잖니.
가족 같은 지휘 요원, 기쁘거나 슬프거나 우린 함께 하자니.
대한민국 의무경찰, 대한민국 의무경찰. Break it down.
주요 시설 경비는 물론이고 방범 순찰하며 범죄 예방하는 끝판왕.
대한민국 의무경찰 탐이 나지 의무경찰. 집회 대심이 뭐 완전 챙기고 상황 출동에는 오 분 만에 나가 타격대. 대한민국 의무경찰 보고 싶지 의무경찰.
질서와 안전을 위해 지켜야 해. 안 지켜도 되란 생각 이젠 지워야 해. 안전선을 제시, 유지선을 배치, 양보선을 안 지키는 너는 정말 괘씸. 매일 똑같은 근무 나는 못해. 항상 내 발자취 남기지 나는 많은 곳에.
어제는 강남역, 오늘은 광화문. 수많은 시민들과 소통하는 즐거움.
안돼 걱정 나 저리 비켜봐. 팬 시스템 생활 전부 올라와. This is top of the military kingdom. 집 닦아 hey 거기.
군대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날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의경 왜 이렇게 좋니? 이경 때부터 수경까지 너무나 완벽하잖니. 의경 오고 싶지 않니? 어떻게 봐도 너무나도 완벽하잖니.
대한민국 의무경찰, 대한민국 의무경찰.
이게 좀
대한민국 의무경찰.
의경이 누구니?